그냥 병원 가자. 언니, 여기. 나가자, 일로.
병원 냄새 맡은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술 예약해주신 애기 이름이 보호자님 성함이?
네네네. 아유. 신지.
잠시만요. 퍼니는 저희 병원 처음이시죠?
네, 그 다른 애 한 명 더 있는데, 예, 걔 한 번 데리고 왔었고.
해피. 애기 이름 퍼니 맞으세요?
네네네.
퍼니를 등록해 주셔야 되셔가지고 잠시만 퍼니 몸무게 한번 checking해볼까요?
네, 근데 얘가 지금 올라가려고 그러네? 일로 와. 일로 와.
잠시만요.
아, 이렇게 되는구나.
가서 놀아 이제.
언니.
20kg 안 넘죠?
잠시만요. 16.7kg예요.
아,
너 날씬하네?
해피 그 약 먹고 괜찮아져가지고.
네, 괜찮아졌어요.
예.
아이고, 다행입니다. 금식은 잘 시키고 오셨고요.
아, 근데 물을 아침 먹었어, 얘네가 산책
아, 물은 괜찮아요. 네네. 한두 시간만 지나도 금방 내려가가지고요.
한번 시키고 얘가 목말라가지고.
네네. 아이고, 그렇구나.
<laughs>
일로 와봐. 주관 좀 만져보자. 만져봐. 그래. 만져보자. 아우, 이미 많이 좀 커졌네.
예, 많이 커가지고 좀 물린 것 같아요.
네. 조금 피멍이 좀 많이 들겠습니다.
네, 아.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수술 들어갈 거고요.
네.
수술은 뭐 아주 오래 걸리거나 뭐 복잡한 수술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크기가 있다 보니까 아이가 그래서 조금 시간도 걸릴 것이고, 그래서 하고 나서 병원에서 좀 충분히 회복도 하고.
네네. 그 나중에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수술 후에.
이거 진짜 별거 없어요. 이거 깔때기만 안 벗기셔도 거의 문제 없거든요.
아, 그래요?
깔때기 안 벗기고 물 안 닿고 약만 항생제 약만 잘 먹이시면은 거의 문제 없어요.
아, 밥 먹는 건 이건 아예 상관없는 거죠?
그쵸, 그쵸. 일반적으로 문제 없어요.
그래서 오늘만 조금 주의하시면 돼요. 오늘은 조금 그 마취한 당일이라서 막 토하고 이런 애들 많거든요.
아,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실밥은 보통은 8일에서 9일째 풉니다.
실밥은 언제 푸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 수술 부위 보고서 저희가 드레싱을 올 거예요. 한 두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와서 그 소독하고 이렇게 점검할 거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따로 실밥 푸는 날짜는 정확히 안내해 드릴 거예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 퍼니 모든 수술과 모든 마취는 사실 위험 부담이 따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든 동물병원들은 다 동의서를 작성하게 되고요.
네네.
사람하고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위험 부담은 있지만 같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기 위해서는 안 할 수 없는 수술이고, 제가 좋은 마취제랑 정확한 시간은 아이가 마취가 깨고 어느 정도 상태가 돌아오는 걸 보고서 저희가 이제 정확한 시간 안내해드리거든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4시, 뭐 늦으면 6시 이 정도로 일단 생각을 해주시고 이거 이따가 끝나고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화번호는 요거 맞죠? 010.
0107221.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여기로 이따가 오후에 전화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줄도 여기 이렇게 놓고 갈까요?
네, 그대로 그냥 두시면 되겠습니다.
본인 잘하고 와.
<laughs> 신났네 그냥. 뭐하러 온지를 모르니까. <laughs> 가자 퍼니. 들어가자.
당황한 것 같은데.
가자. 자, 형들 이따 봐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해놓겠습니다. 아마 피멍이 좀 들 거예요. 그 모반 크기가 워낙에 있어가지고 피멍은 열흘 정도 지나면 깨끗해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네네. 네.
촘촘히 잘 깔끔하게 잘 묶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아, 이따 오시면은 아마 퇴원은 저희 부원장쌤 해드릴 수도 있어요.
네.
제가 이따가 전화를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가자, 퍼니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수술은 뭐 전혀 문제 없이 잘 끝났고 마취도 굉장히 빨리 깼고요.
네. 네.
깨고 나서도 저희랑 되게 잘 있었어요.
아, 그래요?
생각보다 얌전하게 되게 잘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크게 신경 쓰실 거는 없으실 것 같고 요 네 칼라는 절대 빼시면 안 돼요.
네네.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를?
관리를 특별히 뭐 아주 세심하게 하실 필요는 없으신데 조금 주의해 주셔야 되는 게 그 넥칼라.
네. 아,
요거는 빼시면은 수술 부위가 아프거나 간지럽기 때문에 핥아서 터지거나 염증 생길 수 있거든요. 그것만 조금 주의해 주시고 그다음에 약 잘 먹여주시고 내복약 저희가 드릴 건데 오늘 저녁에 한 6, 7시부터 약 먹여주시면 되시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하루 2회 먹여주시면 되고.
아, 네네.